안녕하세요. 이롬헬스케어의 문무달입니다. 인생 후반전이 되면 누구도 건강 앞에서는 솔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젊을 때는 건강을 잃어도 다시 회복하면 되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40대, 50대, 60대가 되면 몸이 이전 같지 않음을 느끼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인생 2막을 이야기할 때 먼저 돈 이야기를 합니다. 연금은 충분할까? 수입은 어떻게 만들까? 노후 자금은 괜찮을까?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그 어떤 계획도 의미가 없습니다. 건강은 모든 선택의 출발점입니다. 중반 이후의 나이가 되면 한 가지를 분명히 느끼게 됩니다. 내가 아프면 모든 것이 멈춘다. 회사도 사업도 계획도 인간관계도 몸이 무너지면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일과 사업은 반드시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을 다루는 일은 다른 업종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유행을 타지 않고 경기 변동에 덜 흔들리고 나이가 들수록 필요성이 커집니다. 특히 중장년 이후에는 건강에 대한 관심이 정보가 아니라 절박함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러한 점을 생각한다면 결코 가볍게 지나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기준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매일 먹고 있는 건강 제품인가? 내가 믿지 못하는 것, 내가 먹지 않는 것, 가족에게 권하지 못하는 것, 이런 제품이라면 아무리 사업성이 있어도 오래 할 수 없습니다. 저 역시도 내가 먹고 있는 생식이 너무 좋아서 결국 이 일을 선택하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건강을 다루는 일은 사람의 태도부터 달라지게 합니다. 과장할 수 없고 조급해질 수 없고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결과가 바로 몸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 책임감이 오히려 이 일을 오래가게 만듭니다. 돈만을 목적으로 한 사업은 언젠가 한계를 드러냅니다. 고객이 떠나고 관계가 무너지고 신뢰가 약해집니다.
반면 건강을 중심에 둔 일은 다릅니다. 제품으로 인해 건강이 회복되면 관계가 이어지고 관계가 이어지면 자연스럽게 신뢰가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젊은 사람이 하는 말과 중장년이 하는 말은 무게가 다릅니다. 특히 건강 이야기는 더 그렇습니다. 중년의 나이에 하는 경험담은 정보가 아니라 증거처럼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중장년 이후의 건강 중심 사업이 오히려 더 설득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저는 건강 이야기를 할 때 많이 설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먹는지, 어떻게 생활하는지, 무엇이 달라졌는지 그냥 제 모습과 삶을 보여줄 뿐입니다. 사람들은 말보다 보이는 모습을 더 믿기 때문입니다. 이 일을 하면서 제가 가장 크게 느낀 변화는 자신의 일에 대한 확신입니다. 이 일로 아무도 손해를 보지 않고 오히려 도움을 줄 수 있고 부담감을 느끼지 않아도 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인생 2막의 일은 의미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일이 내 삶과 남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일이라면 끝까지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을 돕는 일은 이러한 질문에 명확한 답을 줄 수 있습니다. 인생 2막에서 가볍게 일을 선택하기에는 너무 중요한 시기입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